일요일 아침인데 지금 시간은 7시 48분이에요. 아침부터 샤워도 다 하고 졸릴까요? 아라가 8학년이잖아요. 근데 8학년 오늘 학교에서 자동차 세차하는 fundraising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이렇게 아침을 만들고 있는데, 아침 만들기 전에 이 토마토 있잖아요. 크기가 한 이 정도 하거든요. 근데 이거를 제가 며칠 전에 저희 동네에서 쓰는 그 장에 가가지고 이거를 샀거든요. 이러고 10개인데 10개에 얼마 준 줄 아세요? 저희 마트에서 트레이더조에서 이거보다 조금 더 작은데 요만한 게 한 4점 몇 달러 이렇게 하거든요. 10개니까 저는 또 크기도 있고 하니까 15달러 안 되겠지? 조금 넘을까? 이러고 샀어요. 근데 32점 뭐였나? 35점 뭐였나? 아니, 딱 줄을 서가지고 이걸 계산하려고 그랬는데 딱 그 가격이라는 거야. 근데 에? 그랬는데 뒤에 사람이 줄 서 있고, 그래서 일단 제가 또 봉지에 담았거든요. 그래서 그냥 사오긴 했는데 정말 이 꼭지도 버릴 수 없더라고요. 근데 너무 비싼 거예요. 그래서 생각했어요. 제가 작년에 갔다가 올해 싱싱하고 너무 좋아가지고 계속 갔거든요. 근데 너무 비싸서 다시는 가기 싫은 거예요. 너무 비싸지 않아요? 아닌가요? 아닌가? 저만 비싼가요? 이게 하나에 3.2달러 아니면 3.5달러 하는 거라는 건데 이게 너무 비싸서. 그래서 오늘 저희 남편은 하루 동안 멀리 출장을 가거든요. 그래서 아무도 도움 없이 제가 오늘 한이 야구도 라이드를 해야 되고 또 차가 한 대밖에 없어가지고 남편이 차를 가져가니까 한이랑 저희 지하철을 T라고 부르거든요. 그래서 지하철을 타고 한이랑 같이 야구 경기를 또 갔다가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밥을 해볼게요. 저는 8시 반에 가서 셋업을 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9시부터 시작하는데 이 행사를 또 학교에서 하냐 아닙니다. 학교에서 하는 게 아니라 네, PTO 엄마들이 이거를 다 준비해가지고 선생님은 하나도 손에 가는 게 없어요. 엄마, I'm talking myself.
Who are you talking to?
Hello.
Oh, what are you doing?
엄마 이거 먹을래? 뭐 먹을래?
Yeah, basil's fine.
계란 후라이 해줘?
We still have some. No, no, no Friday. We still have the salmon.
어. 로만, 나도 커피 좀 내려줄래? 커피 좀 나 오늘 싸가게.
Huh?
커피 좀 내려줘 여기다가.
Just one?
응, 이거.
Gotta wake up.
응. 로마 어릴 때도 이런 거 car wash 이런 거 했어? 없었어?
No.
그러면 그런 fundraising 안 했어?
No. That wasn't part of our school.
아, 로마 private school 다녔지? 그러면 public school은 이런 거 다 해?
No, I no. I don't know. When we did different type of fundraising.
어떤 거였어?
Yeah, we might have had bake sales
응.
and what else did we do?
뭐 이런 거 car wash 아니면 이런 거 안 했어? 근데 여러분, 나 궁금한 게 있어. 만약에 하다가 스크래치 나면 어떡해?
Well, you better not. Also, the parent who brings the car there, they should know they don't care about the scratch or whatever.
어. 그 여기 오는 사람들은 대부분 그냥 애들 그냥 돈 그냥 그러니까 대부분 애들이 사람들이 그냥 차 그런 거 상관없이 오는 사람들이지.
They're from the neighborhood. Yeah.
스크래치 나도.
Well, you shouldn't scratch the car. Let's be clear.
그치?
But like I think the person who's bringing the car, it's not like a fancy car or it's not brand new or something.
그래도 대부분 오는 사람들이 아마 그냥 generous한 사람들이 아닐까? 그치?
Maybe.
I hope so. 그러니까 여기 살아보니까 약간 그 있는 것 같아. 정말 이 타운의 모든 사람들이 그 이런 행사에 정말 열심히 도와주지 않아? 아니야?
The people who live here.
어,
I mean, you saw it, the Brookline Day.
응, 응.
I mean, it's sunny too, but people are.
아니, 그러니까 되게 학교에 되게 학교 행사나 뭐 이런 거에 되게 잘 도와주는 것 같아.
Oh, but it's not everyone. You just need enough people.
아니, enough, 그렇지. 근데 complain 한 사람은 없잖아.
Who's gonna complain? It's a school activity.
그러니까요. 이게 뭔가 애들이 저녁에 엄청 막 뭐 주변에 떠들고 이래도 그런 건 안 하는데 하나 있어서 한 번. 지난번에 커피 conference에 그 근처에 사는 학년 어머니들이 그 얘기만 했어요. 제발 그 애들 픽업하고 내려주고 갈 때 빨리빨리 가라고. 그 street에 차가 너무 막힌다고.
Yeah,
그래서 출근을 못 한다고.
right. But that's one of the laws.
그래서
Like, there's signs everywhere for that.
그러니까 그게 뭔가 나와가지고 막 얘기하는 사람은 없어요. 근데 학교에 조용히 그거 조금 어떻게 하면 안 될까요? 요렇게 하는 정도? 근데 아 이게 활동을 해보니까 되게 사람들이 generous한 것 같아.
Okay, put it away. My hands are all full of soap.
요즘 한이가 클라리넷을 배우고 있거든요. 근데 엄청 엄청 막
And he's practicing on it.
연습을 엄청, 그리고 엄청 열심히 막 닦고 막 남편이 한이가 막 도레미 이것만 했거든요. 근데 저한테 한이가 다른 언어를 배우고 있다고. 그래서 무슨 언어? <laughs> 나도 모르게 또 뭘 배우고 있나? 그랬더니 음악을 배우고 있다고, 악기를 배우고 있다고.
Good. You played sequential notes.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아, 나의 이 생각에 뭔가
Was that you like quite put it away? So you put it on the ground?
나 저 스스로 이런 생각을 하게 됐거든요.
Okay. Juan, are you gonna play it again tonight or no?
아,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고. 한이야, 지금 너무 일찍이 안 돼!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뭘 가져가냐면 아라가 바스켓 양동이랑 고무장갑 안 가져가도 되는데 고무장갑 왠지 필요할. 엄마 이거 필요할까? 그래. 그거. 어? 다 애들이 알았어. 맨손으로 다. 아라 이거 너 들고 갈래? 아니면 엄마 들고 가? 그리고 로만 갔다 와. 안녕.
Okay.
No, don't put me in it.
Juan.
한이랑 지금 가고 있는데 길거리에 차가 없어요. 오늘 흥행 실패 아니야? 오늘 한번 어떻게 될지 한번 두고 봅시다. 저 바스켓 한이가 들고 오는데 지금. 한이야, 너 자전거 가서 가져와. 자전거.
No!
왜? 자전거 10달러에 닦아줄게.
엄마, the chain get rusty.
어? 어.
엄마, the chain, chain, chain.
아이, 괜찮아.
엄마,
학교에 다 왔어요. 학교. 여기가 주차장이.
I'm just gonna drop them.
Hi, 데니.
엄마,
<laughs>
drop them somewhere.
어? 이제 저희가 처음 와가지고 애들한테 호스도 다 연결을 해주고, 그리고 이제 다음에는 여기 사인을 광고판을 만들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애들이 다 알아서 광고판을 만들고 들어갈 문구도 애들끼리 서로 의논을 해가지고 쓰고, 그리고 차 하나당 가격은 20달러예요. 저희는 그냥 이렇게 하는 것만 큰 것만 알려주고 애들이 세세한 거는 다 자기네가 정하거든요. 이제 그리고 이제 뭘 할 건지 서로 이제 처음에 온 애들끼리 뭘 할 건지 bake sale 진짜 저쪽에서 빵 뭐 이런 거 커피 이런 거 팔고 이런 거 할 애들은 누구고, 그리고 처음에 길거리에서 막 사인을 흔들면서 호객행위를 할 사람은 누군지 뽑고, 그리고 처음에 차가 오면 이제 저희가 Venmo로 받거든요. 그래서 QR코드를 보여주고 거기서 계산을 누가 할 건지, 그리고 처음에 오면 비누칠을 누가 하고 그래서 처음에 오면 차가 도착을 하면 차에 물을 뿌리고 그 다음에 비누칠을 하고 그 다음 이제 차가 앞으로 이동을 그 다음 그리고 그 다음 차가 앞으로 이동을 하면 거기서 애들이 이제 수건으로 막 닦거든요. 근데 올 때 다 수건을 각자 알아서 챙겨오는 거예요. 스펀지도 그렇고 그리고 스펀지 없는 사람은 여기 와서 그냥 같이 해도 되고, 그리고 양동이도 집에 있는 사람이 많이 가져와서 다 같이 쓰기도 하고 그랬거든요.
아니야, 빨리 해, 너도.
근데 애들이 앞에서 호객 행위하는 게 부끄러우니까 막, 난 절대 안 할 거야 막 이러기도 하고 너무 귀여웠어요. 근데 또 용감한 우리 친구들이 앞에서 너무 호객 행위를 잘해줘가지고 이렇게 앞에서 정말 너무 이렇게 광고판 흔들기라고 해야 되나요? 그걸 너무 잘해줘가지고 정말 많은 차들이 왔어요. 처음에 오신 분들은 요 하는 애들의 bake sale 하는 애들의 부모님들이 많이 왔어요. 그리고 학교 선생님도 오시고, 그리고 그냥 지나가시는 분들이 그냥 오시기도 하고, 그리고 되게 좋은 차인데, 근데 이제 이걸 하고 있는데 갑자기 생쥐가 나온 거예요. 저 생쥐가 어디서 나왔는지는 모르겠는데, 정말 이게 차에 치일까봐, 이 치이면 나중에 그걸 어떻게 치우나 막.
쥐들. 아, 기다려, 기다려. 지하철 온다. 온다, 온다.
두 개만?
야, 이제 오잖아. 오늘 끝나자마자 얼른 엄청 뛰었거든요.
Exactly. I told you to.
On time.
This is Coolidge Corner.
저희 이제 지하철을 타고 한이 야구를 가고 있어요.
The destination of this train is Cleveland Circle.
늦었는데 드디어 딱 맞춰서 왔지, 그치? 열심히 일하니까. 보스턴에서는 이거를 T라고 부르거든요.
엄마, where's some of that?
지하철 밖에 보여드릴게요. 엄청 번화가입니다. 미국식으로.
그거 T를 그거 재밌게
응? 응.
Next stop, Summit Avenue.
타는 거.
재밌대? 한이도 재밌지 않아? 이거
T가 그거 미디어 샀어.
응. 얘 찍었어? 한이도 재밌지 않아? T 타면? 재밌지 않아? 지하철 타면?
Dean
원래 30분 전에 와야 되는데 1분 늦었어요.
엄마.
괜찮아요.
엄마, next time, like, 그 게임 있으면 we have to leave around like that.
응.
해야지. 야, 엄청 빠르다. 오. 엄마 생각에는 아무도 안 왔어. 오, 한 명 왔다, 한 명. Thank you. 뛰어, 뛰어, 뛰어.
<laughs> 도착해서 한 명밖에 안 왔어요, 지금. 다른 팀 한 명이랑 게임을 시작했거든요. 근데 환희가 좀 투수예요. 잘해야 되는데. 네, 환희 진짜 많이 늘었거든요. 처음 할 때보다. 아침부터 너무 바빴으니까 지금이 저의 힐링 타임이에요, 진짜. 그래서 지금 아라는 친구들이랑 배구 연습을 하러 갔고, 그리고 환희는 지금 야구 끝나고 친구네 집에 놀러 갔거든요. 근데 아침에 car wash 했잖아요. 근데 애들이 대부분 오후에 농구 tryout 팀 테스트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대부분의 애들이 거기에 이제 한 3분의 1 정도는 거기 아마 tryout을 하러 갔을 거예요. 그리고 저희 한 8학년이 한 100명? 그 정도 되거든요. 근데 안 온 애들은 아마 아침에 다 공부하러 학원에 갔을까요? 아닙니다. <laughs> 물론 간 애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대부분 그 운동 게임 있잖아. 운동 뭐 경기가 있어서 못 오거나, 애들이 너무 재밌게 잘했어요. 대부분 오신 분들이 거기 있는 애들의 엄마 아빠가 많았고, 그리고 또 지나갔다가 오신 분들도 있고, 웃기잖아. 애들이 저희 타운 애들이 거의 다 운동을 하잖아요. 근데 아까 야구 코치 하시는 분이 응급실 의사래요. 소아과 의사.
저희도 미스테리예요. 밤에 근무를 하는데 낮에 어떻게 애들 야구를 가르치고 이렇게 경기도 하고 그러지? 정말. 근데 다들 뭐 자기의 시간과 뭐 이런 거를 다 써가면서 다 하는 것 같아요. 뭔가 다 바쁘지만 정말 자기애만을 위하는 게 아니라 다 애들을 위해서 정말 이렇게 다 한다는 게 쉽지가 않은데, 그래서 저도 이렇게 막 뭔가를 열심히 봉사활동도 하고 막 이러는 것 같아요. 그림을 그리고 있거든요. 제가 열심히 그려서 또 소개를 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